자, 이 시간에는 지난 여름 접목 사과나무 두 가지 접목했던 거 보여드렸죠. 실행하는 거, 그 과정을 보여드렸어요. 근데 10일 지났거든요. 10일 되면 내가 한번 비닐을 풀어가지고 보여준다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. 이 과정이 점점 하나씩 더 보태가 가지고 지금 과정이 보이는 것입니다.
오늘은 지난 10일 전에 우리가 접목을 두 군데 했어요.
자, 이제 영상 보시겠습니다.
여기하고 여기 이렇게 이제 두 군데 했습니다. 그때게 이거 이제 접목을 안 해도 되는데 이제 여러분에게 접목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난 영상을 이제 올려드렸습니다. 10일 됐습니다. 10일 됐는데 지금 여기서 이 부분을 우리가 접목을 했죠. 이 부분을 접목을 했는데 여기 위에는 이파리를 남겨놨어요. 그러니까 접목을 하다 보니까 계속 어떻게 하면 잘 될까 하면서 이제 이게 이제 점점 증가된 것입니다. 이파리는 처음에 안 남기고 했어요. 그런데 이제 나중에 이파리를 붙인 것입니다. 그러니까 이 과정이 한순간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에요. 여기도 잘라 붙이는 것도 처음에는 이 쐐기식으로 넣는데 이렇게 길게 했고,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10일이 지났으니까 여기서 이만큼만 이파리 부분만 풀어봅니다. 자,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순위를 잘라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해서 접을 붙였잖아요. 여기다가 이파리를 남겨 가지고. 그러면 여기서 접이 안 되면 열흘 정도 되면 접이 안 되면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이것이 여기서 수분이 안 올라가면 이것이 죽어 있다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열흘 정도 됐으니까 완전히 말라가지고 나무가 이거 죽어버려요. 죽어 없어져 버려 지금. 근데 이 색깔도 없고 말라갖고 있다 이 말입니다. 근데 지금 10일 있다가 이렇게 풀어봤을 때 이게 지금 녹색이고 살아있는 모습이 보이면 어느 정도 80%는 지금 성공한 것입니다. 그래서 열어보는 것입니다. 너무 딱 쌓여있으면 숨을 못 쉬니까 이제 어느 정도 풀어주기도 하고, 그래서 이제 열흘 됐으니까 이제 풀어줄 때가 됐어요. 근데 풀었다가 다 감아놓지 말고 또 이제 좀 풀어줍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는, 여기는 아예 안 풀어야 됩니다. 자, 풀죠. 근데 지난 잘랐을 때 지금 이파리가 이렇게 살아 있어요. 아까 말했듯이 10일 정도 지나면 이게 그 액체가 수분이 안 올라오면 죽어버리죠. 말라버리겠죠. 근데 안 마르고 있습니다요. 자, 이 이파리하고 거의 비슷합니다. 요거. 자, 안에는 노랗게 이제 변했기도 했고, 자, 이파리를 보시겠습니다. 자, 이파리 이거 하나는 이파리 이거 하나는 이제 몸살을 하다가 이제 죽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만 뜯어 봅시다. 그 다음에 또 여기 이파리 요거는 살아 있고, 자, 요거는 완전히 살아 있고, 요거는 낙엽이 졌고, 자, 요거는 낙엽이 졌고, 또 이파리 하나는 낙엽이 있어서 떨어져 있고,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안에 있는 이 제일 아랫부분에 있던 이파리가 지금 살아 있죠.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 이 접목한 부분은 지금 내가 볼 수가 없어요. 풀면 안 되니까. 자, 요것도 이렇게 낙엽이 돼 있고, 그 나머지는 지금 다 썽썽하게 살아 있습니다. 하나, 둘, 요거는 이제 본 가지, 이 접목한 가지입니다. 요거는 요 이파리는 접목 가지. 자, 요거는 이제 우리가 칼로 잘랐던 부분 몸살을 했죠. 살라고 몸살을 했죠. 이렇게. 자, 몸살을 했어요. 그 나머지는 지금 이렇게 다 살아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 부분 네 군데가 다 살아 있어요. 여기는 풀면 안 됩니다. 그러면 지금 현재는 다 돼 있어요. 살아 있어요. 그러면 요걸 다 풀지 말고 이제 한번 풀었으니까 어느 정도 숨을 쉬게끔 또 다시 살짝 이제 세게 마르지 말고 부드럽게 아까보다는 좀 더 엉성해도 됩니다. 약간 이제 햇빛이 들어가도 되게끔 이렇게 풀었던 것을 다시 말아놓고 한 열흘 기다립니다. 열흘. 그러면 여기서 순이 나오죠. 여기서 눈이 나옵니다. 이제 여기도 제일 끝에 친 눈을 보니까 눈이 터 있네요. 이거 살았어요. 100% 성공할 것 같습니다. 여기 이 부분 순이 눈이 열려 있죠. 제일 마지막 눈이. 그러면 요 순도 한꺼번에 다 풀어버리면 또 말라요. 많이 마를 수가 있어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그늘이 지게끔 약간 아까 풀었던 비닐을 세게 말리지 말고 이렇게 아까 원상 복귀는 아니지만 조금 엉성하게라도 이렇게 그냥 감아 놓습니다. 자, 수분 다 이렇게 숨을 안 쉬게 해도 지가 다 숨을 쉽니다. 이파리로. 자, 이렇게 해서 끝내 놓으면은, 자, 열어봤죠. 우리가 이 의사가 봉합수술 해놓고 중간에 점검하러 온 거예요. 기부스 약간 풀어갖고 상태가 어떻게 됐는가 치료를 하고 온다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이제 열흘 후에 이제 또 여기까지 여기 이제 완전히 풀어봐도 됩니다. 열흘 후에. 그러면 20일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한 달 정도, 이제 20일 지나서 한 달 정도 되면 여기가 이제 완전히 붙어 있을 거예요. 그러면 그때는 안 풀어도 되지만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 부분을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그건 됐고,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풀어봅시다. 아까와 같이. 자, 이것도 아까 말한 대로 접목을 했을 때 햇빛이 다, 이게 수분이 안 올라오면 이게 말라서 죽어버립니다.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? 지금 이거.
자, 녹색으로 안 말라 있죠, 지금. 이것도 이렇게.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거기와 같이 이렇게 이파리가 살아 있습니다. 10일 정도 됐는데 수분이 안 올라오면 이거 다 말라버려요. 죽어버렸다는 얘기인데 살아 있잖아요. 근데 이것도 이제 아까 말한 대로 여기까지만 풀고 다시 여기 수분이 있잖아요, 안에. 다시 말아 놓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. 자, 이제 아까하고는 조금 엉성해도 이제 상관없어요. 그렇지만 안 말아 놓으면 여기서 또 말라버리니까 이렇게 한번 풀어보고 다시 이렇게 말아 놓은 것이 좋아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10일 후에 또 이제 풀어보고 다 되면 풀어도 상관없습니다. 여기는 될 수 있으면 안 풀어봐야 됩니다. 접목했던 부분 두 가지 부분을 오늘 일단 이제 풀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봤습니다. 자, 우리 집 사과나무 지금 지난번에 작년에 접목했던 부분, 그거 똑같은 방법으로 접목했던 부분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것을 보셔야 다음에, 자, 이 부분이죠. 이 부분 접목했던 부분이 보이죠? 이렇게. 자, 요렇게 보이죠? 요렇게. 요 똑같이 했어요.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근데 여기서 눈이 하나 있었는데 사과가 이렇게 크게 열었더라 이 말입니다. 작년에 접목한 사과가 이렇게 열었어요. 자, 그 다음에 쭉 올라와서 이제 이렇게 됐고, 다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. 자, 작년에 접목했던 나무에서 이렇게 사과가 많이 열렸습니다. 여기도 열고, 지난번에 알려드렸죠. 이렇게 사과가 큰 거 두 개 있죠. 이것도 작년에 접목했던 나무라고 지난번에 소개해 드렸어요. 여기 접목한 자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보이죠? 하얗게. 이렇게 해서 여기서까지 대각선으로 접목을 해가지고, 자, 이 나무가 1년 됐다 이 말입니다. 똑같은 굵기로 아래하고 위하고 똑같은 굵기로 커가지고 사과가 이렇게 두 개 열렸어요. 저쪽에도 마찬가지고, 자, 이렇게 사과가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것도 접목한 자리가 여기 있습니다. 여기 보이죠? 이렇게 저기 요 부분 접목한 자리입니다. 이거. 자, 이렇게 해서 사과나무가 됐습니다. 그러면 요거 아까 말한 대로 앞으로 또 열흘 있다 한번 더 풀어보고 마지막에 이제 완전히 풀어가지고 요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